추경안 민생을 위해서 그렇게 필요하고 절실하고 또 시급하다라고 강조했던 민주당, 실제로는 정말 필요하고 시급한 이유가 이 대통령실의 특활비가 필요해서인 건 아닌지 굉장히 의심스러운 대목입니다. 정말로 추경안이 국민 민생을 위한, 위해서 이렇게 시급한 건가요? 아니면 전액 삭감된 대통령실의 특활비 이거 필요해서 어, 시급한 건가요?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특활비가 뭡니까? 기밀이 필요한 이 특수활동이나 국정 업무에 사용되는 비용입니다. 이거는 어, 기밀 활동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영수증 처리를 하지 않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지난 윤석열 정부 때 민주당과 이재명 뭐라고 했습니까? 그런 경비가 왜 필요하냐? 다 영수증 처리하면 된다 라고 하면서 전액 삭감시켜버린 겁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는요, 원활한 국정 운영을 위해서 특활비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반대로요. 윤석열 정부 때는 이 국정 운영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어, 특활비를 삭감했다는 겁니까? 저는 이런 요구를 할 거면 최소한 이렇게 단 반년 만에 백팔십 도 달라진 주장을 하고 싶으면요, 최소한 이에 대한 설명은 좀 해야 되는